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가민의 프리미엄 기술이 모두 담긴 베뉴 X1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민 공식 인증샵 코블스포츠입니다. 드디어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가 밝았습니다. 60년 만에 돌아오는 이 붉은 말의 기운은 강한 에너지와 거침없는 속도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역동적인 한 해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새해 목표로 건강과 운동을 가장 먼저 떠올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의욕만으로 부족합니다. 내 몸의 에너지를 정확히 알고 관리해줄 파트너가 곁에 있을 때 그 목표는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코블스포츠가 병오년의 에너지를 함께 나누고자 아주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신제품 두 종을 포함해 총 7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된 코블스포츠 특별 할인 행사입니다. 단순 소개가 아니라 라이프스타일별로 어떤 모델이 맞는지를 기준으로 심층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새롭게 합류한 베뉴 X1입니다. 이 제품은 한마디로 가민의 웰니스 기술이 집약된 하이엔드 피트니스 스마트워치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혁신적인 외관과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면 가민워치 라인업 중 가장 얇은 8mm의 초슬림 티타늄 케이스를 구현하였습니다. 가볍고 견고한 티타늄 소재로 내구성을 완벽히 확보하면서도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운동 시 손목 움직임의 방해를 최소화하는 극강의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디스플레이 역시 가민 최대 크기인 2인치 대화면 아몰레드를 직사각형으로 탑재했는데요. 베젤 끝까지 꽉 차는 디자인과 개선된 밝기 덕분에 복잡한 지도나 위젯 데이터를 어느 각도에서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벨크로 방식의 기본 나일론 스트랩을 채택해서 정밀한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통기성이 뛰어나 땀이 차지 않기 때문에 여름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고급 웰니스와 내비게이션 기능 또한 독보적입니다. 수면 점수나 바디 배터리, 혈중 산소 포화도를 24시간 정밀 추적해주고 스마트폰 없이도 워치 자체에 탑재된 지형도를 통해 정밀한 경로 안내와 위치 확인이 가능해서 아웃도어 활동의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여기에 러닝, 수영은 물론 테니스나 하이킹 등 100가지 이상의 전용 스포츠 프로필을 지원하여 종목별 맞춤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사용 편의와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내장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 워치에서 직접 통화가 가능하며 시리나 구글 어시스트 같은 음성 비서를 호출해 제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드웨어적으로 내장된 LED flashlight는 야간 활동 시 시야 확보를 돕고 strobe 모드를 통해 사용자의 안전 위치를 알리는 중요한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다음 신제품은 골퍼분들의 필수템인 어프로치 S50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필드 위에서의 압도적인 가시성과 극대화된 경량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먼저 전세계 4만 개 이상의 풀 컬러 코스 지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해저드나 벙커 위치를 마치 드론 보는 듯 선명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multiband GPS를 탑재해서 한국 골프장 특성에서도 끊김없이 정확하게 핀까지의 거리를 계산해줍니다. 특히나 가벼운 나일론 소재의 스트랩을 기본으로 장착해 전체 무게를 29g까지 낮췄는데요. 이 경량화된 설계 덕분에 스윙 시 손목에 가해지는 미세한 부담까지 줄여준 세심함이 돋보입니다.
이어서 살펴볼 제품은 나의 컨디션을 가장 정확하게 읽어주는 스마트워치 비보액티브 5입니다. 비보액티브 5의 큰 매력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만나는 모닝 리포트 기능입니다. 단순히 잠을 몇 시간 잤는지 보여주는 것을 넘어 어젯밤 수면 품질과 심박 변동성의 HRV 상태, 그리고 오늘의 일정과 날씨까지 한눈에 보고해줍니다. 이를 통해 오늘의 하루의 컨디션을 파악하고 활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게 돕습니다. 또한 하루 활동과 낮잠, 수면 기록 등 수면에 대한 고급 지표와 인사이트를 제공하여 진정한 휴식의 질을 알려줍니다. 특히 스트레스 수치와 활동 기록, 그리고 낮잠 감지 기능까지 결합된 바디 배터리 데이터를 통해 나의 에너지 비축량을 더욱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워치 모드에서 최대 11일간 지속되는 배터리를 갖추고 있어 잦은 충전의 번거로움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웰니스 특화 스마트워치입니다. 다음은 가민 러닝워치 중 가장 핫한 아이템인 가성비 있는 가격임에도 가민의 러닝 측정 기술을 꾹꾹 눌러 담은 워치 포러너 165입니다. 포러너 165는 가민의 러닝 라인업 중에서 가장 합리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대표적인 실속형 모델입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가볍다고 해서 성능까지 가벼운 건 결코 아닌데요. 오히려 러닝에 꼭 필요한 핵심 데이터들은 아주 꾹꾹 눌러 담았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실제 활용 예를 들어보면 우선 손목 기반 러닝 dynamics를 통해 수직 진동이나 지면 접촉 시간 같은 정교한 달리기 지표를 측정하면서 스스로 자세를 점검하고 교정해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모닝 리포트와 교육적 위젯을 활용하면 오늘 내 컨디션에 맞춰 운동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명확한 가이드를 주기 때문에 건강한 운동 습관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압도적 화질과 성능의 프리미엄 워치 에픽스 프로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초고화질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입니다. 가민의 모든 데이터를 가장 선명하고 화려하게 보여줍니다. 여기에 내장형 LED flashlight가 추가되어 야간 활동 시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수십 가지 고성능 스포츠 앱을 제공해서 서핑, 스키, 골프 등 어떤 취미 활동도 전문적으로 지원하는 만능 프리미엄 워치 에픽스 프로입니다. 여기서 잠깐! 이번 특별 할인을 기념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하이엔드 피트니스 스마트워치인 베뉴 X1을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선물로 드릴 예정인데요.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지금 보고 계신 코블스포츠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둘째, 댓글란에 2026년 병오년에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소원 또는 계획과 함께 채널을 위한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셋째, 지금 보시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뒤 구독과 좋아요가 눌러진 화면을 캡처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캡처한 이미지와 함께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신청 끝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거친 환경을 즐기신다면 가장 견고한 파트너 인스팅트 2를 추천드립니다. 인스팅트 2는 내열, 내한, 내충격 테스트를 통과한 밀스펙 인증 제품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기기를 보호합니다. 또한 10 ATM의 강력한 방수 기능을 지원해 수영이나 서핑 같은 수중 활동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벼운 바디 안에 고도, 기압, 나침반을 측정하는 ABC 센서를 모두 갖추고 있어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 시 여러분의 매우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카테고리의 마지막은 태양광으로 무한 동력을 얻는 대형 워치 인스팅트 2X 솔라입니다. 인스팅트 2X 솔라는 태양광 충전 성능을 극대화하여 충분한 빛이 있다면 스마트워치 모드에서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한 배터리 수명을 보여줍니다. 50mm의 압도적인 사이즈는 시원한 가시성과 함께 손목 위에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어 아웃도어 시계의 멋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아웃도어 전용 워치인 만큼 향상된 multiband GPS를 통해 빌딩 숲이나 깊은 산속에서도 경로 이탈을 최소화하는 정밀한 위치 추적 성능을 발휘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한눈에 들어오도록 깔끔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슬림하고 견고한 디자인과 가민의 프리미엄 기술을 모두 담은 워치 베뉴 X1, 전문적인 골프 분석 데이터와 함께 가성비와 경량성을 챙기고 싶다면 어프로치 S50, 일상에서도 착용 가능한 모던한 디자인과 고급 웰니스 기능을 경험하길 원한다면 비보액티브 5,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고급 러닝 데이터를 받아보시길 원한다면 포러너 165, 선명한 화질과 가민의 프리미엄 기능들을 한 번에 만나보시려면 에픽스 프로, 어떠한 야외 환경에서도 오래가고 튼튼한 워치를 원하신다면 인스팅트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코블스포츠 특별 할인 행사는 준비된 수량이 한정되어 있는 만큼 나에게 맞는 파트너를 빠르게 결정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처럼 힘차게 달려나갈 여러분들의 모든 순간을 코블스포츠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과 저희 코블스포츠 카페에 남겨주시면 전문가들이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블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